이번에 우리 불사조 10마리와 그리고 스카우터, 우리가 알고 있는 정찰기 10마리의 대결을 갈 겁니다. 우리 무빙 칠 수 있고요.
어이씨, 너무 크게 하면.
업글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거리 업글도 되어 있고요.
아,
83, 7, 2, 0.79. 자, 우리 뭔가 내기를 걸고 합시다. 자, 지는 사람 비키니 입고서 인증샷 찍어 올리기. 자, 갑시다. Let's go!
비키니가 없는데!
Let's go! Let's go! 나 없으면 만들어, 이 새끼야. Let's go! Let's go! 없으면 만들어, 임마. 니 메리아스 찢어서, 이 새끼야.
어떻게 알아?
뭐야! 왜 사거리가 안 닿는데?
뭐야 이거?
원래 얘가 더 사거리 높은 거 아니었어?
사거리 산대요. 공중사거리.
망했네.
망했네요. 아, 비키니 찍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앵초님께서 메리아스로 비키니를 만들어서 입고서
<laughs>
망했네.
인증샷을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바코도 생겼네?
눈갱이 조심하세요.